가요.
오케이, 가자.
그리고
디피 쓰지 마세요.
디피 쓰지 마시고
디피 스킬 쓰지 마세요.
찐다 있어. 안쪽에.
전부 다 죽일게요.
오.
다 죽여요. 자, 뒤에 계신 분들 앞쪽으로 오셔야 돼요.
쭉 오세요, 쭉.
자, 하나, 둘, 셋 하면 저기 이동사까지 둘, 셋, 고 들어와요.
얘네 이동사 작업실려나 보다.
어, 들어와요, 들어와. 괜찮아. 이거 싹 들어와요. 들어와야 돼,
괜찮아, 괜찮아. 쭉
들어와요, 여러분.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요, 쭉.
안쪽으로. 죽어도 되잖아요. 저 거점인데, 우리, 우리 건데. 죽는다는 마인드.
아니, 죽으면 영치하면 되잖아요.
맞아. 바로 일어날 수 있어요, 여러분.
얘네는 십 초 떠, 십 초. 우리가 더 유리해.
시간 됐다.
자, 자, 영치 다
오케이, 저희 바로 출발.
출발.
하시고, 영치들 하시고.
죽으신 분들 영치하시고 출발.
자, 뒤에 온다, 준비해.
뒤에, 뒤에 보죠.
자, 여러분, 빠꾸 다시 뒤로.
여러분, 뒤에, 뒤에 한번 보죠.
자, 바이크, 바이크 다 내리고 준비해.
레디.
둘,
가자.
셋, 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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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가자.
야, 얘네 뭐야, 이 새끼들. 자부 왜 쓴 거야, 여기서. 자, 죽으신 분들 영치하고 오세요.
죽으신 분들 영치하고 내려오세요.
어, 괜찮아, 괜찮아. 영치하고 와요.
금삼님, 저 죽어요. 금삼님? 이라고 계시구나.
죽어도 돼. 죽은 분들 영치하고 와요.
<laughs>
어.
나 딸피인데 금삼님 여기서 그 이라고 있어.
내려갈게요, 이제. 한
아, 안에 더 있어.
마리?
오케이. 어, 됐다. 이제 다 내려갈게요. 꼬리 자르는 걸 제가 뒤에서 보고 있었거든요.
뒤에서 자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어, 그거 최민수 그거 아니야?
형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인트로 영상 속의 배경음악이 조금 루즈해서 지루하셨죠? 아다드 연합포스에 들어갔다가 갑자기 검수님이 모래시계 드라마에 최민수 성대모사를 해서 정말 빵 터졌는데 모래시계 배경음도 깔아보니까 정말 웃기더라고요. 가디언 서버 형님들 검수님한테는 비밀인 거 아시죠? 오늘은 오랜만에 아프사란타 대행자하고 아다드를 한 번에 공략하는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퇴근길에 차가 너무 막혀서 조금 늦게 접속했는데 때마침 연합 모집을 하고 있어서 운이 좋게도 막차를 탈 수 있었습니다. 요즘은 경험치 두 배 이벤트도 끝나고 접속하면 매일 똑같은 반복해야 하느라 조금은 지루하시죠? 그래도 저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구일 내일부터 새로 업데이트되는 요새전 공수성전에 대해서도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 라이브 서버 요새전의 패턴보다 클래식 서버 방식의 공수성전이 훨씬 재미있고 종족 간의 단합을 더욱 극대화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카탈람요새전 같은 경우에는 수호신장 변신도 업데이트 이후부터 가능해진다고 하니까 더욱 기대가 됩니다. 이제 하루가 남은 시점에서 연합대장분들과 각 서버의 총사령관분들이 정말 작전을 다양하게 짜실 것 같은데요. 라이브 서버는 명포의 노예 영화들이 많아서 어떻게 진행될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과거 육십오 레벨 시절의 요새전을 떠올려보면 연합보다는 파티로 요새전을 많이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지금처럼 솔플로 요새전을 하는 게 어포 획득량이 더욱 많을까요? 요새전 진행 방식에 대한 업데이트 내용은 홈페이지에서 한 번씩 확인해보시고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천이십이 년 이월 팔 일 새벽 열두 시 삼십오 분 오랜만에 마족 형님들과 함께했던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둘,
지금 다 올려요. 가요.
가자.
셋, 고. 가자, 가자.
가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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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들어와야 돼요. 쭉. 여러분 뒤에 계시면 안 돼요.
쭉.
쭉 들어오세요. 쭉.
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자, 하나, 둘, 셋, 고.
쭉. 쭉.
자, 가운데 쪽 자리 잡아요.
밀어요.
가운데 쪽, 오케이.
가운데, 가운데에서, 가운데에서.
밀어, 밀어, 밀어. 자, 대행자 쪽 자리부터. 여기 이제.
나포.
오케이. 자, 대행자 쳐. 애시드 쳐봐. 버프 받게, 버프 받았어. 다 쳐.
다 죽여요, 다.
우리 포스 오 번.
우리 육, 우리 육.
뒤에 계신 분들 들어오셔야 돼요.
자, 이쪽 대행자 뒤쪽까지 오세요.
오케이.
자, 전부 밀어야 돼요.
중도포스 육 번, 중도포스 육 번.
우리도 육 번 깨끗이.
자, 에이시드 뒤쪽에 자리 잡아요, 다.
그렇지.
애들 다 죽여요.
오케이, 됐어. 다 죽여.
거의 다 밀었어요. 애들 다 정리할게요.
자, 에이시드 쪽에 붙으세요, 이제. 경비, 경비 광역으로 잡아주시고.
네.
뒤에, 뒤에 잠수, 뒤에 잠수, 윙크님, 우주님, 다음에님,
생기신 분들 아직 시간 있으니까 들어오세요. 자, 거기 버리고 일로 오세요. 그거 왜 싸워요, 거기서. 아, 그냥 여기 엘시드 쪽에 다 붙으세요.
잠수 푸세요.
자, 엘시드 쪽에 다 붙어 계세요. 여기서 붙어서 싸울 거예요, 무조건.
이거 구 분 안에 못 잡으면 우리 마을로 튕기잖아요.
네, 이거 구, 근데 구 번에 잡을 것 같은데?
잡고 나서 룬 나중에 해도 되니까
이거 바꿀게요.
빠르게 잡을게요. 자, 애들 와요.
그냥 대행자에 붙으세요.
애들 와요.
애들 와요. 준비.
준비. 둘, 셋, 고!
가자. 가자.
밀어줘.
전보, 맞전보 넣고,
자, 대행자 쪽에 붙어요. 붙, 붙어서 싸워야 돼.
대행자 또 붙어서, 붙어서 싸워요. 나가지 말고. 포획으로 잡으면 돼요. 포획으로.
오 번에 나포.
오케이, 싹 밀어주고.
오케이, good, good.
나포 계속 땡겨주시고 되면.
자, 자, 우리 버프 또 들어왔어요. 버프 또 들어왔어. 괜찮아.
여러분, 나포, 나포, 계속 나포.
자, 뒤에 한번 밀게요. 하나, 둘, 셋, go, 나와.
엘씨 다 포획했어.
어.
음, 맞아요.
자, 됐어요. 이제 전부 다시 들어갈게요. 들어가서 딜, 딜.
오케이.
저희들.
잘리지 마요.
딜타이밍.
오케이.
다음에 가디언 저분 담수신데 추방 좀 해주시죠. 아예 안 움직이시는데.
자, 지금 디피 또 모였죠?
네.
오케이. 자, 팔 분 남았거든요. 좀 빡시게 딜해볼게요. 만약에 이거 시간이 안 돼서 성수 못 먹으면 그거는 그냥 다들 이해하세요.
어차피 아니야. 시체 남아있어요. 삼십 분 동안.
아, 제 시체 남아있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걱정하지 마세요.
아다드 하고 하면 돼.
어, 그럼 아다드 하고 다 같이 다시 오는 걸로.
네.
네.
자, 애들 와요.
준비, 애들 와요. 준비.
온대요, 여러분.
전보 올려주시고. 그냥 여기, 여기 붙어서 다 싸우면 돼요.
오케이. 전보, 주보.
자, 지금 바로 바로.
지금, 지금 가요.
무조건 붙어, 무조건. 아, 무조건 에이씨들 쪽에 붙어서 싸워요.
붙어, 붙어서, 붙어서 싸워요.
오 번 온다.
괜찮아, 괜찮아. 얘네 버프 없어, 버프 없어.
야, 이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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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나포한다, 나포한다.
다 죽여, 다 죽여.
오케이, 나이스 나포.
다 죽여줘, 다 죽여줘.
깨끗이 육 번.
잘 없어. 자, 전부 이거 뒤쪽에서 싸우지 마시고 엘씨들 쪽에 붙어요. 최대한.
엘씨들 쪽에 붙어있는 애들.
네, 에스디 사 번.
어, 열무 게임 하네?
이거, 이거 할 때 안 돼. 자, 엘씨드 빡대 다시. 붙어요, 붙어요, 붙어요. 우리 방어 버프 있어. 사십 초 동안 괜찮아.
얘네 일기제 키 받고 오는 것 같은데?
어, 괜찮아.
오는 속도가.
삼십칠, 삼십칠 초. 자, 이번에 그랜달 쓰신 분들 그랜달 돌아왔을 거예요. 요번에 시작하면 그랜달이에요. 애들 오면.
자, 검성님들도 여기, 여기 이 싸움에서는 분파 다 찍어주세요.
네. 어, 로까지 되겠는데요?
네, 롯까지 충분할 것 같아요.
어. 오케이, 고생하셨어요.
네, 빠르게 올려주세요.
알겠습니다.
빠르게 올려주세요.
주사위, 주사위만 좀 빠르게 굴려주세요, 주사위.
주사위 빠르게. 일 분 미만 때는 저 주둔지 가야 돼요.
어.
여러분, 롯 좀 빠르게 해주세요, 주사위랑.
구구이이. 안 되겠다.
그래서 이거 빨리 먹고 아다드 잡으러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느낌이군요.
주사위 좀 방클해주세요.
주사위 빠르게 좀 굴리세요. 일 분에 이동해요. 롯 타신 분들 파견대장 쪽으로.
닭들 마을에 왔대. 그니까 지금 가야지.
여러분, 롯 좀만 이따 할게요. 이동할게요.
이거 이따가 이 포스 이대로 타, 전원, 전원 탈퇴 없이 대행자까지 로 타는 것까지 다 같이 올게요.
이따가 또 롯 탈 수 있으니까. 여러분, 롯, 롯 좀만 이따가. 거의 한 포스가 롯 타고 있는데?
아, 누구야.
선생님들,
근데 지금 로 타신 분들 어차피 이따가 다 같이 와야 돼요, 여기로.
서구요, 윤님, 자, 이동.
로 타지 마세요. 어차피 이따가 다 해야 돼요, 로. 다시 와서.
위치 모일게요.
이거 아다드 잡고 탈하시는 분 아이디 확인할 거예요. 앞이야? 들어갔어?
아직, 아직. 대기. 가요.
오케이, 가자.
그리고,
디피 쓰지 마세요.
디피 쓰지 마시고,
디피 스킬 쓰지 마세요.
핀다, 잠시만요.
전부 다 죽일게요. 다 죽여요. 자, 뒤에 계신 분들 앞쪽으로 오셔야 돼요.
쭉 오세요, 쭉.
자, 하나, 둘, 셋 하면 저기 이동사까지 둘, 셋, 고 들어와요.
얘네 이동사 작업실려나 보다.
어, 들어와요, 들어와. 괜찮아. 이거 싹 들어와요. 들어와야 돼,
괜찮아, 괜찮아. 쭉
들어와요, 여러분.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요, 쭉.
안쪽으로. 죽어도 되잖아요. 저 거점인데, 우리, 우리 건데. 죽는다는 마인드.
아니, 죽으면 영치하면 되잖아요.
맞아. 바로 일어날 수 있어요, 여러분.
얘네는 십 초 떠, 십 초. 우리가 더 유리해.
시간 됐다.
자, 자, 영치 다
오케이, 저희 바로 출발.
출발.
하시고, 영치들 하시고,
죽으신 분들 영치하시고, 출발.
비행들 확인하시고, 저희 디피 안 썼죠?
네.
네.
예, 바로 안 들어갈 거예요. 위치 모여서 꼬리 말고 할게요. 바이크 타세요, 바이크.
바이크 탈게요.
애들 자부했다는데?
음, 하라 그래. 어차피 다 왔잖아, 우리. 뒤에 안 잘리죠?
못 오신 분 있어요. 죽은 분 있어요, 우리 파티에.
자, 뒤에 온다. 준비해.
뒤에, 뒤에 보죠.
자, 여러분, 빠꾸 다시 뒤로.
여러분, 뒤에, 뒤에 한번 보죠.
자, 바이크, 바이크 다 내리고 준비해.
레디.
둘,
가자.
셋, go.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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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가자.
야, 얘네 뭐야, 이 새끼들. 자부 왜 쓴 거야, 여기서. 자, 죽으신 분들 영치하고 오세요.
죽으신 분들 영치하고 내려오세요.
어, 괜찮아, 괜찮아. 영치하고 와요.
금삼님, 저 죽어요. 금삼님? 이라고 계시구나.
죽어도 돼. 죽은 분들 영치하고 와요. 어.
나 딸피인데 금삼님 여기서 극딜하고 있...
내려갈게요, 이제. 한
아, 안에 더 있어.
마리.
오케이. 어, 됐다. 이제 다 내려갈게요.
네.
출발할게요. 다시 바이크 타세요.
음. 그냥,
포기한 거 아닌가? 꼬장이나 피려고?
포장이 되나, 이게. 씨. 꼬리 자르는 거 제가 뒤에서 보고 있었거든요.
뒤에서 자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어, 그거 최민수 그거 아니야? <laughs> 그거 늙은이 아니랄까봐.
아, <laughs> 알아가겠어?
<laughs> 자, 비행 한 번씩 드시고,
네, 팔 먹고 갈게요.
음, 활장전지 활강할 땐 디피 있어야 돼요.
소리 들리니까.
그냥 포기 아닌 것 같아.
음, 음.
마을에 애들이 안 와요.
괜찮아요. 이거 어차피 안에서 또 이기면 되니까. 자, 죽으신 분들 디피, 아니 뭐야, 다 영치하고 오신 거죠?
네.
네. 이제 바로 먹어주시고.
늦게 오시는 분들은 최대한 빨리 좀 와주세요. 이동할게요.
자, 이동할게요. 이거 아다드 잡을 때 톡에만 집중해주세요. 톡만.
네, 분기에 나왔을 때 십오 미터만 빠지시면 돼요. 너무 뒤로 안 가셔도 돼요.
타시면 되는데, 알송님?
자, 올라갈게요.
저 이동장치 없을 거예요, 지금.
자, 올라갈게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멀어요.
활성님 은신해서 저쪽 한번 봐주실래요?
칠 쪽 한 번만 봐주세요.
어.
요법 정리할게요, 나머지 분들은.
활성님들만 은신해서 앞에 좀 봐주실래요? 이거 들어가자.
네, 들어가시죠. 각 포스장분들 다 오신 거죠? 포스분들.
아니요, 아직 멀리 있어요.
한 분이에요.
네, 한 분이에요.
이거 일단 딜 할게요. 어쩔 수 없으니까.
애들 온대요.
누가 와요?
애들 와요.
어, 오케이. 자, 나와요.
나와요.
자, 나와.
그러면 뒤에 볼게요.
둘. 스킬 다 올려, 스킬 다 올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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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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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먼저 가요.
두봉, 전보.
자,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서 싸워야 돼.
내려와요. 다 내려와요. 내려오세요.
나포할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들어갈 거예요. 하나, 둘, 셋, go.
육 번, 육 번 봐, 육 번.
들어와.
육 번 고요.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쭉, 쭉, 쭉. 징 보고.
징보고. 오케이, 잡았고.
쭉 들어오세요, 쭉.
배민! 죽였다.
자, 올라오고, 올라오고, 뒤에, 뒤에, 뒤에 또 봐줘야지.
뒤에, 뒤에 다시 볼게요.
자, 전부 들어갈게요. 이제 다 오신 거죠?
아직이요. 조금만 더.
어, 오케이. 자, 이거 몹 좀 잡을게요.
지금 십이 옆에 지나고 있어요.
몹 잡으면서 디피 채우세요.
오케이.
You need me and you might get burned.
If you take two, don't get addicted.
저기 포장당할 것 같은데, 오는 길에.
I'm gonna fade you like that rush. Is that blood on me or blush? So what?
오는 거예요? 뭐 어떻게 된 거야?
네, 오는 중에 지금 아프스 신전의 신자에 있어요, 지금.
밀릴 것 같은데, 여기 천족 지나갔어.
제가 가는 중. 어, 만났다. 어, 라이언 일병 구했다.
오케이, 갈게, 갈게. 오케이, 됐다.
구했다, 구했다.
<laughs> 라이언 일병이.
어, 자, 이제 톡 집중하세요. 애들 분명히 한 번 더 올 거거든요? 근데 그냥 들어가서 자리 잡고 안에서 싸워볼게요.
네, 들어갔어.
애들 내려오면 바로 그랜달이에요. 애들 내려오면.
네.
아직 안 내려가요.
어. 지금 그대로 다들 냅, 냅두시고, 포장님들은 이거 징 찍어주시고.
음, 어, 사 번.
그런데 없으면 아무거나 쓰세요.
자, 내려간다, 이제.
네.
네, 다 오, 오신 것 같아요.
자, 갈게요.
내려가요.
여, 자리 잡으세요.
보고.
자리 잡아요. 아다드 쪽에 다 붙어요. 다 붙어. 다 붙어야 돼요. 붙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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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계, 뒤에 계시지 마시고, 앞으로 붙어요.
어글자만 반대고. 뒤에 계신 분들도 붙으세요.
앞으로. 자, 폭풍 나오면 사제님들 저기 뭐야 방어 스킬 올려주시고. 붙어 있어야 돼요. 붙어 있어요.
빠르게 부활작 해주세요.
안으로.
계속 안에 계세요. 나가지 마요. 그대로.
예, 붙어 있어요.
네, 들어왔고.
오케이.
오케이.
폭풍 방어 스킬.
방어 스킬 올리셔야 돼요.
음, 안 죽었어.
궤적 안으로, 안으로.
왜 밖에 나가요?
안으로,
에헤이, 뒤꺼주시지 마세요. 구름 빠지고.
그럼 자, 밖으로 나가요. 이제 밖으로.
애들 올 수도 있어요, 이제.
밖으로, 밖으로, 전부 다 밖으로.
자, 자, 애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주보.
자, 그랜달
준비.
주보, 전보.
올리고 밖으로 가줘야 돼.
밖으로.
밖으로.
이제 들어가요.
자, 안으로.
들어가고, 일곱 개 나왔다. 들어가고.
자, 지금 스킬 올리고 안으로 다 들어와.
나포, 나포. 이제 다 죽는다, 이제. 이제 밖으로.
자, 밖으로.
밖으로 이 분개, 이 분개, 이 분개.
이제 밖으로,
밖으로,
십오 미터,
밖으로, 전부 다 밖으로,
밖으로.
십오 미터.
제발, 밖으로.
밖으로. 네, 들어가고.
안으로.
다 안으로. 많이 안 죽었네.
네. 파이팅.
딕 땡겼어.
자, 안으로 오세요. 안으로.
밖으로.
오케이, 다시 밖으로.
밖으로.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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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다시 밖으로.
이 안으로.
들어가고.
자, 다시 안으로. 자, 나머지 저거 다 땡겨줘, 땡겨줘.
끝인가?
음, 나포.
애들 한 번 더 일어날 거야. 최대한 붙여놓고 죽여야 돼요.
저 어차피 다 죽어요, 궤적에. 잘 봐요, 여러분.
들어오면 죽여도 돼요. 황님 땡겨가는 거 조심. 이렇게 너 땡겼다.
자, 안으로 잘
궤적 나온다.
궤적.
뒤져. 오케이. 자, 딜. 일단 안에 붙어 계세요. 빠지랄 때 빠지면 돼요. 방어 스킬 올려주시고. 자, 수호자 광역으로 잡아주시고, 애들 일어날 거예요. 애들 일어나면 이번 타임에 면제예요.
네.
우리 다.
나갈 준비.
아니야, 안!
아직, 아직 대기.
서로.
애들 마을 뻔했는데?
자, 밖으로. 어.
아, 그러네. 끝났네.
자, 밖으로. 고생하셨어요. 밖으로. 방어 스킬 올려주시고.
이거 좀만, 좀만 더 집중할게요. 밖에 계세요. 밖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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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일 분개, 일 분개.
이제 안으로.
들어가고,
안, <laughs>
달, 달 뭐해?
아니, 이 톡에만 집중해주세요.
빠지고,
밖으로,
자, 다시 밖으로.
이 분개. 들어가고,
안으로,
자, 다시 안으로.
빠지고,
자, 다시 밖으로.
밖으로,
삼 분개.
밖으로,
자, 다시
들어가자.
안으로,
안으로.
끝.
자, 끝.
마무리.
고생하셨어요.
아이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탈하지 마세요.
대행자 드셔야 되잖아요, 여러분. 사라지 마시고.
백칠십칠 명 이 인원 이대 그대로 저기 어디야.
이거, 이거 나왔어요.
이거 얼른 롯하고 대행자까지 롯하러 갈게요.
대행자로 갑니다.
다들 다 같이 가시죠, 다리로.
아, 이거 이제 뭐 가디언이 먹든 아카이 먹든 중요하지 않아요. 다 있어요. 다 있어, 사람들. 이제
이동할게요. 주사위 다 굴러갔어요.
오케이, 네, 저거.
이게 끝이에요.
이거 타고.
이동사 타고 대행자 다리 갈게요.
탈퇴하지 마세요. 대행자로.
인원은 백칠십칠 명 그대로네요.
룸 못하신 분들 룰 탈 때까지만 같이 좀 지킬게요.
어, 전부 이동.
룰 타고 다 같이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을펀. 니네 이름 적힐까봐 탈퇴 못한다 그러지. 근데 이런 거는 같이 해줘야죠.
이런 거 솔직히 다 같이 해주셔야 돼요.
예.
예, 한 명
먼저 먹고, 다,
누군 먹었다고 가고 그런 것보다.
탈퇴해봐.
이, 다, 이거 다 먹으면은 사라지나?
네, 다 먹어도 사라져요.
어. 자, 사라지면 전부 치마이 할게요.
못 드신 분들 많네.
네.
룰 못하신 분들 룰 빠르게 하세요.
그래도 다 안 붙어있는 거 보니까 많이 드셨나 보다. 다 흩어져 있는데?
일 분만 더 있다가 해산할게요.
마법 공격력 증가 누구 거야?
기갑.
아,
삼십사 분 내에 해산할게요.
그거는 범, 범죄도시 아니야?
탈퇴 세 명 했어.
아이, 드시고 타는 것 같아.
뭐 해산하시죠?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아, 다들 고생했어요.
음, 오케이. 고생들 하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네.